됐지?
네, 됐어요, 됐어요. 오, 깜짝아.
어, 내가 내가 배트 내가 저거 저거 대기실 대기실로 초대를 안 해가지고 내가.
아, 자꾸 관전 자리가 없다고 떠가지고.
어, 라인. 아이, 돌진하지 말지.
오, 라인 잘렸다.
아, 롤드님이 또 라인 하시네.
롤드님이 그거 아니에요? 망치질만 하시는 분?
네, 깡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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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대 겐지.
망치 깡패.
아, 겐지.
아,
그 뭐였지? 섬광탄 튕겨냈어.
오, 나이스.
오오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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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팀이 너무 불리한데 지금? 이거 솔저하고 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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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어, 못 잡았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둘 다 팽팽해가지고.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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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팀이 훨씬 불리해 지금.
얘 근데 봐주는 사람이 조금 약한 것 같은데. 봐주는 게,
어, 뭐, 걔 잡았다. 얘. 할만하네 이제.
아, 팡.
나이스, 잘 피했다. 어?
어, 지금, 지금.
아, 이건 이건 아니지.
와우.
어.
와.
오, 나이스.
야, 대박이네.
아, 다 때려잡네. 이제 이제 블루팀 엄청 할만하다. 상대 궁극기 있어도.
근데 궁극기가 다섯 개라서.
근데 이거 위치를 위치를 잡으니까 이제 어, 위치 이렇게 잡을 건가 근데?
적을 포착했다.
그래, 올라가야지.
وريهم قوتك.
아, 들어왔다. 아, 수면총 너무 헛방으로 갔어.
와, 나노겐지.
와, 솔저 저 솔저 도망가는 거 봐. 아, 초월 덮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침착하다.
오, 아나 침착.
좋네.
다시 한번 싸워볼까?
오.
쿨장.
아, 멜린, 멜린 누나 좀 늦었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오! <laughs> 수면 센스.
이거 봐.
입니다.
해, 해.
서로, 서로 그냥 돌진하기 바빠.
어.
와우. 뭐야. <laughs> 라인 두 사람 다 황금무기네.
멜리님은 이쁘다고 샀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이쁘면, 이쁘면 된 거죠.
멜리님 이쁘다고 샀어. 멜리 누나.
너무, 너무 쿨한데?
남은 시간 삼십 초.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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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겐지가 이 벽 타는 쿨 타임이 없어져서.
와, 솔저 또, 솔, 솔저 빨 수가 없어.
와, 대박.
아니, 근데, 이거 다음 할 게 없어. 아, 근데 이건 너무 공격이 많다.
이거 밀렸네요, 이건. 밀리겠어요. 죽으려면 빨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리스폰도 꼬였는, 꼬인 것 같은데.
와, 그 와중에 님 에임이 진짜.
아, 콩사님 윈스턴 들었다.
뭐죠? 뭐죠? 아나가 아나 잡는? 와. 어, 근데 여기까지 되게 빨리 온다. 오, 나이스. 돌진.
나이스,
초월.
야.
나이스.
<laughs> 초, 쟤네 다 초월 맞았는데, <laughs> 초월에 그 돌진 썼어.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윈풍참 오졌고.
이제 공산이 빠지고, 라인 보고, 송하나 안 보고. 그래, 그렇지.
이게 젠야타가 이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젠야타를.
그러니까, 어차피 물려, 어차피 물려 뒤질 거면 아나가 낫거든요. 한 번 더 버티니까 차라리.
근데 요새 또 젠야타가 괜찮잖아요.
그건 이제 공격, 공격 쪽에서. 항상 보면 볼스카야 같은 거 보면은 항상 공격이 젠야타 들고 수비는 아나 들어요, 항상.
뚫어보시지.
우와, 저건 뭐야? 아, 이거 메카 터졌다. 자폭? 안 쓰네.
아, 윈스턴 잘렸다.
와, 근데, 아, 잡히네.
와, 에임
해발컨.
그니까, 그니까 서로 맥크리끼리 이러고 있어.
개오졌다.
힐러들 게임하기 좋겠다.
와우.
나이스 비트.
와, 대박.
어지간히 또 돌진해서.
부착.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막았다, 이거.
다시 가볼까?
어? 아, 왜, 왜 저기다 날리셨지?
와우.
아, 망했어요.
<laughs> 마리간.
맥크리.
종료.
아, 근데 둘 다 딜러가 너무 세다.
맞아요.
점수
아, 딜라인이, 아,
일. 공수 변경.
미치겠네. 응? 무슨 소리지?
니니님 무서워요.
헛소리를 시전하였습니다. <laughs> 무서운데, 근데 이상하게, 어, 어, 그러게요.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무섭, 무섭긴 해요. 어, 근데, 아, 그 다음, 그러니까 뭔가, 아, <laughs>
형님, 말 잘해야 돼요.
포장 실패, 포장, 아, 포장, 포장 실패.
말 잘해야, 아, 말 잘해야 돼.
이거, 이거 말 잘해.
말 끝까지 해라. 우리가 말 끝까지 해.
아, 근데 이게,
여기서, 여기서 그만두면 이상해. 끝까지 해야 돼, 이거.
우리가 녹화 중이야, 녹화 중.
아, 되게, 되게 좋은 누나야, 좋은 누나.
우리가 녹화, 녹화 중이야.
좋은 누나야, 좋은 누나.
좋은 누나라.
어, 춘희님 영입할까?
어! 좋다. 아, 근데 진짜 좋은 누나긴 해요.
아, 그, 되게 탐탁치 않았는데, 방금 말이.
근데 문제, 문제는 약간, 그 뭐랄까, 그,
아, 근데
좋은 누나.
자기, 자기 애가 강하달까?
이거,
그 호불호가 확실히 있는 사람이에요.
잠이 오지?
와우. 수면총.
오.
와, 근데 쭉쭉 미는데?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나노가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이거, 이거, 공문형, 공문형 잘못하면 훅 가겠는데.
저기에요.
망치로 일단 한타 맞긴 했는데.
어,
와, 니 누나, 니 누나 완전히 천상 여자야. 힐 봐, 힐.
왜요? 힐을 잘 줘요? 어딨지?
예.
근데 왜 메르시부터 안 누리지? 그냥, 그냥 잘라도 되는데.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싹둑싹둑.
아, 근데 저 누나는 좀 많이 잘라줘야지 멘탈이 나가는데. 이게 멘탈, 멘탈 싸움도 되게 중요한 싸움이에요. 오,
솔직히 overwatch는 멘탈 게임, 멘탈도 절반이에요, 멘탈.
그럼요. 지금, 지금 공사, 공사님이 지금 열심히 지금 힐러를, <laughs> 힐러를 잡고 있는데. 와, 탕.
어, 메르시 잘랐다.
이때, 이때 밀어야 되는데, 그냥. 지금 가치 형이 지금 부장이 보고 있고. 그렇지, 나이스. 지금 이거, 이거는 그냥 밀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밀면. 오케이. 와, 궁 대박인데. 근데 혼자밖에 없어. 어,
이거는 급했다. 어쩔 수 없긴 했는데.
한 세트 더 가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여기서 밀리면 끝나지 않아요? 이겼다.
저 준이 형 섭외했어요. 오신대요. 아니요, 그냥 이 팀이 승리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최고의 플레이.
어, 그런가?
일 대일 아니에요? 일 대일로 알고 있는데?
일 대일이에요, 지금? 아, 저 방금 못 봐가지고 그 말한다고. 조심요, 조심요. 와, 무슨 겐지가 다 먹어. 이렇게 되면 일 대일. 근데
오늘도 되게 늦게, 오늘도 되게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원래 근데 두 판만 하기로 해, 해가지고 아, 네, 아마 두 판만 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지금 해야 돼? 지금 하는 거야 그러면은?
아마 이제 바꿔야 될걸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한 판 더 하려는지 아니면은 멈출련지.
예.
한 번 더 하네.
음, 한 판 더 한대요.
형 어서 오세요. 아, 녹화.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